안녕하세요, 영업사원 넹찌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즐길 6차 스킬도 나왔겠다. 하이퍼버닝도 260까지 좋겠다. 새로운 뉴비들이나 다시 돌아온 연어분들, 메이플을 켰는데 어떤 직업 할지 참 고민되시죠? 그래서 제가 왔습니다. 네, 그냥 섀도어 하세요. 아무 근거 없이 하라는 게 아닙니다. 이번에 받은 천상계 6차 전직, 사냥이면 사냥, 보스면 보스, 그 외 여러가지 장점들을 두루두루 갖췄기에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40 몇 캐릭 되는 직업들 고민하면서 시간 날리지 마시고 이 영상 보고 한번 섀도어 할지 말지만 고민해보시죠. 먼저 섀도어에 대한 간단한 소개. 섀도어는 암살자 컨셉의 단검 직업으로 그에 맞게 순식간에 적의 뒤를 찌르는 절개, 적의 뒤로 숨는 Into Darkness, 다양한 동료와 두목이 함께하는 스킬 Sudden Raid, 절개, 베오셰, 그리고 멸기 찬양진 등이 있습니다. 이게 또 컨셉이 있고 그에 맞는 스킬이 있다 보니 캐릭터를 더욱 매력적이게 하죠. 기본 크리티컬 확률은 55%로 중간 이상인 편이며 100%로 맞추기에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메이플에서도 핵심인 코어 강화, 이것도 섀도어는 총 9개의 스킬 중 뽑는 거라 매우 쉬운 편에 속하죠. 섀도어는 3분 주기의 극딜을 쓰는 평딜 직업인데요. 적을 쉴 틈 없이 몰아치는 무호흡 딜러로 집념적인 매학기적 플레이가 인상적인 직업입니다. 이 정도면 일단 섀도어에 대해 감이 잡히시나요? 아니죠. 아직 더 봐야 합니다. 메이플에서 뺄래야 뺄 수 없는 고문, 아니 사냥입니다. 사냥에서의 섀도어는 어떠냐? 그냥 사기 그 잡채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그 이유를 설명해드리죠. 먼저 사냥 주력기 Cruel Step, X축 Y축 범위도 준수하며 데미지 퍼센까지 높아 사냥 one kill하기가 매우 수월합니다. 리마스터 전 4차 주력기인 부메랑 스텝이었다면 섀도어 따위 당장 때려치라고 말했을 테지만 꿈틀대는 장어 따윈 갖다 버리고 King God Emperor Cruel Step이 들어온 후부터 섀도우에겐 무서울 게 없습니다. 여기에 더해 다양한 설치기와 이동기, 다수기, 그리고 사출기로 몹을 쓸다 못해 그냥 맵 자체를 씹어먹는데요. 먼저 설치기인 Dark Flare와 5차 공용 스킬 에르다 샤워로 일부 맵 지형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되며 이동기 겸 다수기인 Assault로 지형 불문하고 사방팔방으로 이동, 게다가 한 번에 4타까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빌드마다 사용이 가능하죠. 또한 다수기인 절개로 넓게 커버가 되며 섀도우의 꽃, 사출기인 메익을 통해 화면 너머의 적까지 쓸어버립니다. 게다가 몹이 나오자마자 바로 죽일 수 있는 판정을 가진 절개와 다수기인 베오셰, 그리고 넓은 지역을 커버하는 메익으로 인해 내가 만약 스틸을 당한다 할지라도 역으로 스틸을 먹일 수 있는 사이다 같은 캐릭이죠. 그렇기에 섀도우는 그야말로 독고다이. 남들은 인기 사냥터 찾아 서버 돌고 있을 때 섀도우는 그냥 가서 한마디 거기 내 자리 하면서 자리 스틸하면, 스틸은 절대 하면 안되죠. 섀도우는 그냥 비인기 사냥터에 가서 버닝 빵빵하게 받으며 여유롭게 사냥하면 됩니다.
게다가 반복적인 메이플 사냥에서 이것만 할 수는 없죠. 네, 당연히 옆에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끼고 해야 하는데요. 섀도어는 각종 util이 on/off passive화 되었기 때문에 사냥 중 신경 쓸 게 없어 편안한 시청을 도와줍니다. 예전을 생각하며 스펙 높은 고인물만이 메이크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여 등을 돌리려는 당신, 그 thinking은 아주 잘못됐습니다. 현재 메이플은 하이퍼스탯, 유니온, 몬스터라이프, 그리고 새로운 사냥 링크 스킬까지 데미지를 올려주는 방법이 매우 다양해졌으며, 또한 섀도어 자체에서도 리마스터를 통해 섀도우 인스팅트가 패시브 되면서 항시 채용됨을 받기에 메익 사냥에 대한 컷도 많이 내려간 편이죠. 여기서 끝이냐? 아니죠. 그 어떤 직업에도 없는 전 직업 중 유일하게 메익을 20%나 올려주는 스킬 그리드로 타 직업에 비해 메소를 20%나 더 먹을 수 있습니다. 주식에서 수익률 20%라 해도 엄청 크게 느껴지는데 섀도어는 무려 하락도 없는 평생 20% 보장. 캬, 이거 정말 개꿀 직업 아닙니까? 사냥이 이렇게 좋으면 보스는 후질 것 같다고요? 네, 맞는 말입니다. 바로 처맞는 말. 섀도어는 보스에서의 딜, util, 성능뿐만 아니라 무릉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캐릭인데요. 먼저 보스에서 모두가 부러워하는 사기 util 다크사이트로 각종 운석, 윌의 거미줄 등 귀찮은 패턴을 피할 수 있고, 적의 뒤로 다크사이트 상태로 이동하는 인투 다크니스로 손쉽게 적의 패턴을 회피, 텔포 판정의 어설트로 즉사기인 스후 전기줄을 넘나든다던가 다양한 위기에서 긴급 탈출용으로도 쓸 수 있죠. 연막탄은 슈퍼 스탠스 판정으로 적에게 밀리지 않고 사용 가능하며, 연막 안에서는 댕감으로 즉사기의 회피가 가능, 그리고 크뎀 증가로 딜 상승의 효과도 있습니다. 여기에 연막탄은 같은 파티원들끼리도 공유가 된다는 사실, 고로 연막 안에 있으면 파티원들도 잘 안 죽으면서 딜은 상승, 파티원에게 칭찬받을 수도 있죠. 그리고 짧은 쿨타임의 보스 주력기, 절개에 달린 무적, 20초마다 사용할 수 있는 무적으로 인해 섀도어는 안정적인 보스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여태까지 봐왔겠지만 딱 봐도 스킬에서 느껴지는 간지, 그래서 섀도어 하는 사람들은 낭만이 있다고들 합니다. 또한 딜적인 측면에서도 결코 밀리지 않는데요. 딜 관련 자료가 나올 때마다 항상 중상위는 유지하는 성적을 보여줍니다. 섀도어는 평딜 직업이기에 그만큼 보스의 끈질기게 붙어 딜을 해야 하는데요. 그렇기에 무빙, 회피 등의 판단과 컨트롤에 따라 더욱 높은 딜을 낼 수 있어 동기부여에도 좋습니다. 보스는 뭐 여기까지면 될 것 같고, 다음은 무릉인데요. 무릉은 현재 메이플 스펙 지표 중 하나로 현실로 따지면 내 자격증 학점과도 같은 것이죠. 그렇기에 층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데 섀도어는 또 기특하게도 여기서도 빛을 발합니다. 자타공인 누구나가 인정하는 무릉 1tier 직업 섀도어, 짧게 끊어칠 수 있는 극딜기 소닉 블로우와 짧은 쿨타임의 주력 보스기 절개, 평딜 직업답게 딜이 매우 센 암살 메익으로 여러 층을 상대하는 무릉에서는 그야말로 무릉 씹어먹는 직업이죠. 드디어 마지막, 네, 6차 전직입니다. 저는 쇼케이스에서 섀도어 영상을 보며 소름이 끼쳤는데요. 흰 바탕에 먹으로 표현한 역동감과 날아오면서 화면을 가르는 일도양단이라는 스킬명에 딱 어울리는 컨셉, 여기에 시전 후 캐릭터 자세 디테일까지 그저 갓! 이 말밖에 할 수가 없더군요. 다양한 사람들의 평가 속에서 top5 안에는 무조건 들며 제 개인적으로는 무조건 1위를 줄 수밖에 없는 6차 스킬이었습니다. 여기에 만약 소리까지 입혀진다면 미리 기저귀 사놔야겠다. 네, 여기까지 영업사원 넹찌였습니다. 어찌 섀도어 키워볼만 드셨는지요? 이 영상을 보고 이번 하이퍼버닝을 섀도어로 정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놓고 한번 기다려보시죠. 사냥터며 고강, 보스 등 아는 것에 한해 끝까지 함 가봅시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